예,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오늘 여기 해평 창림지 수상스키 웨이크보드 개장식 오신 소감하고, 그동안 회장님께서 근 25년간 수상 레포츠 발전을 위해서 해오셨는데, 그동안 이제 어떤 감회와 또 앞으로 이제 요 수상스키 레포츠의 나아갈 길에 대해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우선 개장을 축하드리고, 저희가 경상북도 수상스키 웨이크보드 협회가 창립된 지가 지금 24년째입니다.
네.
24년째인데, 처음에는 우리 경주 지부로 발족을 해가지고, 전체가 지금 김천, 영천, Gumi, 세 군데가, 네 군데가 있는데, 특히 올해는 기대하는 것은 우리 김 회장께서 열심히 잘 이끌어오고, 또 작년에 전국체전, 제주도 전국체전에 출전도 했고, 앞으로 경북에서는 굉장히 우리 Gumi 지부를 활성화를 시키고, 앞으로 많이 발전하도록 경북협회에서 많이 지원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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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앞으로 수상스키 웨이크보드가 전국체전 시범 종목에서 정식 종목으로 들어가면은 앞으로 우리가 아시아 올림픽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출전할 수 있으므로 많은 Gumi 지부가 발전될 수 있도록 구미시 체육회나 생활체육협회에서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그 앞으로도 경북협회도 많은 지원을 통해 가지고 Gumi 지부에 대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모로 Gumi 시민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예, 예. 됐습니다.
아, 예.